오늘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늘에 있는 영들의 마음을 읽고 계시다면 땅에 있는, 땅에 머물러 있는 우리들의 마음, 생각을 읽고 계시겠어요? 안 읽고 계시겠어요? 읽고 계시는 거예요. 생각만 해도 죄를 짓는 거예요. 내가 무변류에 서리라, 내가 하나님과 같이 자리에 되리라 생각만 해도 하나님께서 내쳐버린다는 거예요. 무서워요, 안 무서워요? 무섭다는 거예요. 생각, 마음, 무섭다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읽으실 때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처럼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땅에 찍혀서 저 구덩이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. 근데 왜 안 떨어져요? 왜 안 떨어져요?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목자국 난 손으로 우리를 딱 붙잡고 있기 때문에 저 밑에 구덩이 지옥불에 안 떨어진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감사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붙들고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 말이에요. 아멘. 지금 예수님이 뭘, 뭘 증거한다고? 십자가를 증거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 말씀부터 육 절까지 있는 거 예수님이, 예수님께서 뭘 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? 우리는 늘 마음으로 행동으로도 교만한 행동하지만 늘 마음에 늘 교만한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그 생각과 그 마음 품어요 안 품어요? 하루에도 몇십 번 몇천 번 그냥 땅에 떨어져서 그 굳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자꾸 살아, 살아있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그 손이 나를 붙들고 있다는 것이 믿어졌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구 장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겁니다. 아멘. 그 별이 누구냐는 거예요. 그 별이. 이 별이 누구냐는 거예요. 이 땅에 떨어진 별이. 그 땅에 떨어진 별이 누구예요? 현대교회, 현대교회도 아니지만 이 별이 막 자꾸 목사를 찍는 사람도 있어. 누가 이단도 찍는 사람이 있어. 이런 사람들 치고 오늘 요한계시록 구 장 말씀 읽고 예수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심에 대해서 감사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왜? 이 별이 딴 사람이니까, 저들이니까. 네? 땅에 떨어진 별이 머문 땅은 어떤 땅이냐? 무저갱이라고 했어요. 무저갱. 스올이라고 했어요. 스올. 구덩이라고 그랬어요. 구덩. 구덩이 맨 밑에 떨어졌다는 거예요. 구덩이 맨 밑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.
그런데 이 땅에 떨어진 이 별 하나가 구덩이 맨 밑에만 항상 머물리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 보좌 앞에 갔다가 땅에 두루 다니다가 사람들 속에 들어갔다가 그냥 바빠 바빠 바쁘게 움직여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땅에 떨어진 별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. 하나님이 허락한 이 범위 안에서만 움직이고 활동하고 하나님 심부름을 살아요. 그 땅에 떨어진 별이 하나님 종이 아니에요? 그것도 하나님 종이요. 하나님의 종은 두 종류예요. 하나님의 종은 지옥에 갈 하나님 종이 있고 천당에 갈, 천국 갈 하나님 종 두 종류라니까. 하나님 종이라는 게 다 거룩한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귀신이든 마귀든 사탄이든 하나님의 손 안에 아래 있지 손 밖에 벗어난 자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다니까. 하나님 허락하셔야 돼. 하나님 허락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오늘 말씀이 하잖아요. 볼까요? 욥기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함께 있습니다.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. 그렇지요? 하나님 앞에 누가 있어요? 하나님 아들도 있고 사탄도 있다는 거예요. 하나님 종들이 하나님 앞에 다 있어요. 사탄이라는 게 따로 하나님 앞에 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. 항상 하나님 앞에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사탄이든 하나님이든 하나님 아들들이든 하나님 종들이든 이 단이든 삼 단이든 하나님 앞에 벗어날 자 아무도 없어요. 왜? 하나님은 우주보다 크시니까. 어디 감히. <laughs> 난 하나님 안 믿는다고 웃기지 하지 마요. 하나 아무리 안 믿는다 해도요, 하나님 앞에 다 있는 거예요. 살아가는 거예요. 아멘. 좀 봐봐요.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그러잖아요. 칠 절 있습니다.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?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 돌아 여기저기 다녔나이다. 사탄이 열심히 일해야 하네요. 열심히 하는데 또 여기저기 두루 다니면 한다는 거예요. 누가 천, 천, 천국에 갈 자가 있는가? 누가 하나님 뜻대로 사는가 보는 거예요. 왜? 그놈들 꼬셔갖고 지옥 데려가려고. 바빠요 지금. 바빠 바빠. 마귀가 사탄이. 우리는 안 바빴는데 사탄이 얼마나 바쁘냐. 땅을 두루 다닌다는 거예요. 이미 지옥에 갈 자들은 제껴놔요. 사탄은 이미 가까이 갈 거니까. 근데 가만히 보면 천국 갈 자가 딱 있거든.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와서 저놈이 뜻없이 그냥 하나님 잘 믿는 줄 아시오? 하나님께 잘 보살피시고 축복해주고 복을 주니까 하나님 잘 믿는 것이죠 하고 옆에서 그냥 가장 또 하나님을 그냥 한다니까. 참수한다는 게 마귀가. 오늘 우리 한번 읽었잖아요. 욥기 일 장에. 그래 안 그래요?